배우 임지연이 사업가 이욱과 결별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구일 결별 보도가 나온 후 소속사 화이브라더스는 확인 결과 임지연과 이욱이 최근 관계가 소원해져 결별한 것이 맞다고 밝혔다. 앞서 지난 일월 임지연과 이욱의 열애 소식이 알려졌다. 당시 두 사람은 연애 초기였다. 임지연은 한국예술종합학교 경기과 출신으로 지난 이천십사년 배우 송승헌이 함께 주연을 맡은 영화 인간중독으로 데뷔했다. 이후 영화 간신, 럭키 등에 출연했고 드라마 상류사회, 대박, 불어라 미풍아 등에도 출연했다. 촬영을 마친 사전제작 드라마 모히또는 아직 방영 전이다. 이욱은 한양대학교 법학과 출신으로 W재단을 운영하며 사회활동을 펼치고 있다. 그가 이사장으로 몸담고 있는 W재단은 기후변화와 기후난민 기급구호, 자연보전 캠페인 등에 앞장서는 사회기관이 다. 연예인 축구단 에프씨 어벤져스 활동을 하던 도중 배우 백성현의 소개로 임지연을 소개받아 교제하기 시작했다.